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.
박보영입니다. 네.
와, 정신병동에도 아침에 와요 이후에 정말 바쁘게 지내시고 요즘엔 또 미지의 서울, 예, 미지와 미래로 또 많은 분들에게 힐링과 위로를 전하고 계시는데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고 오늘 소감이 어떠세요?
네네네. 저는 미지의 서울 촬영을 끝내고요. 다음에 이제 골드랜드라는 작품을 한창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이후로 1년 동안 열심히 일하다가 다시 이 기억을 좀 되살리는 곳에 오니까 좀 감회가 새롭고 그때 기억이 조금씩 생각이 나면서 얼마나 떨었는지만 <laughs> 좀 기억이 나긴 하는데요. 그래도 이렇게 다시 뵈니까 너무 좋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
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네, 자, 그 옆에 계시는 우리 남우주연상 수상자죠. 우리 임시완 씨. 소년시대에서 연기 변신을 해서 정말 많은 분들을 놀라게 만들었어요. 다음은 또 어떤 장르로 어떤 연기로 사람들을 놀라게 할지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시는데 오늘 참여한 소감 일단 부탁드릴게요.
네, 우선 벌써 1년이 지난 것을 오늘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만큼 세월이 좀 빨리 지나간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그 사이에 저는 또 이제 다른 작품 촬영을 마친 게 있고 이제 곧 나오게 되는 작품도 있어서 그 작품들 홍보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. 네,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지금 댓글에 임시완 씨 너무 잘생겼다는 댓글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아이들을 보니까 계속 한 분이 올려주고 계세요. 자, 임시완 씨 일단 작년에 그 수상 소감 때 10%만 준비를 해오셨다고 말씀하셨잖아요.
네. 네.
혹시 90% 남겨둔 거 오늘 가능합니까?
수상을 오늘 하는 게 아니죠?
아니죠. 예, 근데 작년에 10%만 하셨는데
네. 네. 오늘 수상 소감을
그때 진짜 못했는데 이거는 꼭 해야 된다. 마음에 남았던 거 있어요?
<clears throat> 사실 마음에 남았던 게 많은데요. 제가 오늘은 좀 숙고 끝에 제가 준비가 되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? 아니요. 그러면 시간이 없으니까 오늘도 못하는 걸로 할게요.
네.
됐죠?
네, 준비해서 준비가 잘 된 후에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혹시 말씀을 못 드리면 제가 개인적으로 SNS에 올릴 테니까 한 번씩만 좀 확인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아, 사람이 참 좋은 사람이에요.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꼭 SNS 올려주시기 바라고. 자, 우리 신동엽 씨.
사실 신동엽 씨는 그 데뷔 이후에 정말 많은 상을 받으셨잖아요.
네. 뭐 예, 그래도 뭐 이것저것 상을 좀 몇 번 받았죠.
그쵸.
예.
그리고 그 청룡 시리즈 어워즈에서도 남자 예능상 후보에도 많이 오르셨는데 작년에 수상을 하시고 정말 기뻐하셨던 모습이 기억이 나요. 저도 봤는데 생중계로 봤는데 그리고 정말 수상 소감도 정말 정성스럽게 오래 하셨던 게 기억이 남는데 어떤 의미였나요? 청룡 시리즈 어워즈가.
어, 그러니까 아주 예전부터 청룡영화제 항상 그 시상식을 봐왔잖아요.
그렇죠.
예, 그래서 영화인들의 축제라고 생각하고 영화인들은 참 좋겠다. 저렇게 권위 있고 역사와 전통이 있는 영화제에서 매년 그들만의 축제가 이렇게 벌어지는구나라고 그냥 부러워했던 뭐 국민 한 사람, 시청자 한 사람, 아니면 관객이 한 사람이었었는데 이제 청룡 시리즈 어워즈라는 게 탄생을 하고 다양한 장르에 있는 분들을 또 이렇게 축하해 주는 자리가 마련돼서 청룡이라는 그 단어가 주는 무게감에 나도 뭔가 그 잔치에 낄 수 있구나라는 그 사실만으로 너무 행복했던 예, 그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정말 그 어떤 시상식에서 상을 받았던 것보다 좀 더 예, 이렇게 굉장히 좀 많이 상기된 그런 표정과 얼굴로 사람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아무래도 역사와 전통 그리고 권위가 있는 시상식이다 보니 예, 또 더 그렇게 느끼셨던 것 같아요. 올해도 또 노려보십니까?
올해는 그냥 저희 SNL 정말 너무나도 많은 호스트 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또 축하도 받고 인사도 받고 상도 받고 하는데 오늘도 공교롭게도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또 SNL 호스트로 나오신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아까 이렇게 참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그 뒤에서 이렇게 안부 인사 건네면서 참 많이 놀랬던 게 요즘 뭐 드라마 시장이나 영화 시장이 예전 같진 않잖아요.
맞아요. 네. 그렇죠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 받은 분들은 아, 여전히 계속 바쁘고 돈을 벌고 있구나라는 사실을 그래서 아, 다르구나 그런 걸 다 알고 또 상을 주시는구나라고 예, 그래서 참 너무나도 축하드리면서 그리고 또 굉장히 저도 그분들 못지않게 이렇게 옆에서 함께 기뻐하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.
맞아요. 일복이 터졌어요. 예.
근데 올해는 그 저희 SNL에 또 너무나도 열심히 하는 그 후배들이 있거든요. 누구라고 언급을 하면 또 그 친구가 조금 자만해질 것 같아서 차마 언급은 못하겠지만 그 후배가 꼭 받았으면 하는 예, 바람입니다.
받았으면. 윤가이 씨는 누군지 알 것 같다라는 표정입니다.
예, 원훈아, 네 얘기했다.
감사합니다. 예, 신동엽 씨. 네. <laughs> <laughs> 네, 꼭 수상을 하길 바라면서. 자, 여자 예능인상 수상자 장도연 씨.
네.
작년에 수상 소감으로 우아한 광대가 되겠다 그러면서 탈춤을 추셨어요.
네.
정말 인상적이었는데 어떻게 지난 1년을 돌이켜봤을 때 우아한 광대가 되셨나요?
네. 아니요, 아주 우아한 광대는 아니고 그냥 <laughs> 광대로 살았던 것 같은데 방금 신동엽 선배님 말씀해 주신 대로 요즘 다 어렵다 어렵다 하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저도 이제 일 안 끊기고 소처럼 열심히 감사해하면서 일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네, 사실 우리 장도연 씨는 늘 어디서든 약간 포인트 안무로 많은 사랑을 받으셨는데 작년에 탈춤을 추셨다면 오늘 핸드프린팅 행사인데 혹시 손을 이용한 뭔가 포인트 안무가 준비됐을까요?
네. 네.
<laughs> 우리 장도연 씨 워낙에 또 어머 어머 제가 정말 이래서 장도연 씨를 너무 좋아해요.
아, 뭐라도 해야 되니까. 아, 네.
그냥 기습 질문인데도 예.
자, 오늘 <laughs> 작년 상 받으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, 예, 오늘 핸드프린팅 행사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핸드프린팅 화이팅!
아, 역시 그러니까 이 동작 하나로 모든 게 지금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. 역시 장도연 고맙습니다. 장도연 씨.
네, 별거 없어서 탈춤이나 한번 더 출게요.
<laughs> 장도연 씨 지금부터 푹 쉬셔도 돼요. 할 거 다 하셨어요.
네, 퇴근하겠습니다.
예, 퇴근하셔도 돼요. 아, 자, 남우주연상 수상자 우리 안재홍 씨. 야, 진짜 안재홍 씨는 주호남 캐릭터 이후에 은퇴와 복귀를 계속 반복하면서 지내고 계시잖아요. 오늘 그 소감이 더 남다를 것 같아요.
네, 우선 이렇게 1년 만에 이렇게 또 이렇게 인사드리다 보니까 사실 상 받은 걸 최대한 잊고 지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지냈는데 이렇게 1년 만에 또 이 핸드프린팅이라는 굉장히 영광스러운 자리에서 인사드리다 보니까 작년에 받은 상이 얼마나 큰 상이었는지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또 네.
네, 말씀하세요. 그리고 또
그리고 또 이렇게 또 신동엽 선배님 이렇게 뵐 수 있어서 너무 또 기분 좋게 생각합니다. 네.
네, 좋습니다. 아, 맞아요. 또 신동엽 씨는 사실 이렇게 자주 뵙기가 쉽지 않죠. 네, 좋습니다. 그리고 여우 조연상 수상자죠. 금해나 씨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킬러들의 쇼핑몰을 통해서 인생 첫 여우 조연상을 수상하셨고 수상하시면서 그러니까 수상자가 호명됐을 때 정말 놀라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 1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어요.
입니다.
어떻게 지내셨어요?
저는 그 킬러들의 쇼핑몰이라는 작품 자체도 처음 큰 작품을 만난 거였고 너무 큰 상을 또 받아서 그 무게를 받아들이는데 1년 동안 많이 <laughs> 수련을 하고 이제 최근에야 조금 작품들을 많이 촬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이 단단해지고 성장 혼자 내면적으로 <laughs> 기르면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.
오늘은 기분이 어떠세요?
오늘이요? 안 떨렸는데 그 옆에 분들이 선배님들이 바라보시는데 사진 찍는 포즈를 하면서부터 사시나무 떨리듯 떨려가지고 네, 기분은 너무 좋은데 조금 이따가 제가 무슨 말했는지 기억이 안 날 것 같습니다.
네, 다시 보기로 보시면 되고요.
<laughs>
이 정말 이 역사의 순간에 또 함께 해서 예, 너무 좋네요, 금해나 씨. 자, 이번에는 신인 여우상 고윤정 씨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, 무빙으로 정말 작년에 뜻깊었던 게 옆에 계신 이정하 씨와 함께 신인상을 수상을 하셨어요. 1년 만에 다시 만났는데 어떠세요?
어제 본 것처럼 좋고 또 워낙 친하니까 자주 안부 연락하면서 또 최근에 드라마가 나와서 봉석이가 정하가 또 잘 보고 있었습니다.
네. 자, 지금 서로가 응원하는 사이인데 올해는 또 이 사랑 통역되나요? 라는 작품 곧 공개를 앞두고 있는데 어떻게 내년에 여우주연상 기대해봐도 좋을까요?
안 하고 있겠습니다.
<laughs> 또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고 계세요. 좋습니다. 자, 신인 남우상 이정하 씨.
네.
네, 정말 찐친 우리 또 고윤정 씨와 함께 수상을 하셨는데 어떠세요? 또 이렇게 오랜만에 만났는데.
어, 또 최근에 누나 작품을 너무 재밌게 봐서 또 오랜만에 만난 것 같지가 않고 그냥 늘 함께 했던 것 같습니다.
사실 고윤정 씨도 반갑겠지만 우리 이정하 씨는 아시는 기자님들 그리고 아시는 팬 여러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박보영 씨의 찐팬이셔서 무대 인사를 가기도 하셨다고 팬심을 밝힌 적이 있죠.
네.
네, 오늘 거리가 살짝 좀 있지만 다시 만나신 소감 어떠세요? 박보영 씨를 지금 한 10m가 좀 안 되는데 5m? 예.
그때 무대 인사가 아마 피 끓는 청춘이었는데요.
네.
그때 선배님한테 그 편지로 배우 꼭 돼서 같이 나란히 하고 싶다고 편지를 썼었어요.
오.
근데 정말 꿈을 이룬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합니다.
네. 지금 신동엽 씨가 예, 모시러 가고 있네요. 그렇죠? 오세요. 나란히 해봅시다. 네, 나란히 서서 두 분 나란히 손하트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? 함께? 네. 손을 예, 다 너무 좋네요. 자, 시선 왼쪽, 정면, 그리고 오른쪽. 아, 너무 좋습니다.
정하 씨 잠깐 잠깐.
네네네, 신동엽 씨.
그래도 아이 완전 어렸을 때부터 팬인데 눈 잠깐 감으세요.
한번.
잠깐만.
<laughs>
눈 감으세요.
자, 지금 SNL의 한 장면을 보고 있는 듯한.
괜찮아.
네, 신동엽 씨 계속 진행해 주세요.
괜찮아, 괜찮아.
네, 이거 기회예요. 이정하 씨. 네, 역시 결론은 SNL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. 갑자기 궁금해졌는데 곽준빈 씨 혹시 이 자리에서 예전부터 팬심을 갖고 계셨던 분이 있나요?
저요? 갑자기?
네.
저 신동엽 선생님.
네, 자, 두 분 나란히 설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.
자, 나란히 서주세요.
네, 장도연 씨 좀 부탁드립니다.
네. 자, 이런 기회가 없잖아요.
네, 두 분 서셔서.
자, 서시고 두 분이서 손하트 한번 해볼까요?
네.
네, 보기 좋습니다.
네.
준빈 씨, 하세요.
네.
하세요.
눈 감으세요.
아, 보기 좋네요.
네, 좋습니다.
<laughs> 축하드립니다.
여기에 예, 제가 조심스럽게 예상하는데 기사는 많이 안 날 것 같아요. 네, 자리에 앉아주시고 네, 감사의 말씀드리고 장도연 씨도 고맙습니다. 네. 자, 우리 윤가이 씨 신인 여자 예능인상을 수상하셨는데요. 윤가이 씨가 청룡 시리즈 어워즈 첫 신인상을 수상한 지 벌써 1년이 지났어요. 그 이후에 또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시고 또 박찬욱 감독님의 어쩔 수가 없다 참여 소식도 전해져서 화제가 됐는데 소감 좀 안 들어볼 수 없네요.
네. 안녕하세요. 윤가이입니다. 네, 수상 이후에 되게 진짜 너무 좋은 시간들 보내고 있어서 사실 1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갈 줄 몰랐고요. 이렇게 1년 후에 선배님들 다시 뵙게 돼서 너무 좋고 아까 뒤에서 동엽 선배님이랑 또 옛날 얘기도 <laughs> 하고 하는데 기분이 너무 이상하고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자리 계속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
자주 뵀으면 좋겠어요.
네.
감사합니다.
네.
자, 곽준빈 씨 신인 남자 예능인상을 수상을 하셨어요. 여행 크리에이터에서 명실상부한 예능인으로 자리매김을 하셨는데 작년 수상 때 눈물을 보여서 또 굉장히 큰 화제가 됐죠. 오늘 이 자리 어떠세요? 소감?
일단 시상식에서 상 받아보는 걸 상상마다 그때 상을 받아가지고 살면서 가장 긴장했던 순간인데 그 떨림이 오늘도 이어져서 오늘도 좀 심하게 떨리는 것 같습니다.
아, 지금 많이 떨리고 있어요?
플래시를 이렇게 많이 받아본 것도 처음이고 상도 처음이고 다 처음이어서 예, 좀 많이 떨리네요 지금도. 네.
맞아요. 뭐든 처음은 참 설레고 떨리고 그러는데 앞으로 또 많이 익숙해질 기회들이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.